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사 루트 삼, 삼 루트 삼인 직육면체의 부피가 칠십이 루트 삼일 때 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는 거지. 자, 우리 부피는 어떻게 구했냐면 밑넓이에다가 뭐를 곱해야 돼? 높이를 곱한 게 부피지. 그럼 높이를 모르니까 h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밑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한 게 부피 칠십이 루트 삼이 나오는 거야. 그럼 양변에 루트 삼, 루트 삼 약분되지. 그러면 정리하면 사, 삼, 십이 루트 삼 곱하기 h는 칠십이가 되는 거네. 그러면 h는 높이는 십이 루트 삼 분의 칠십이가 돼서 약분하면 육이 되는 거야. 그러면 루트 삼분의 육이 돼서 유리화하면 루트 삼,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분모는 삼이 나오고 삼분의 육 루트 삼이니까 높이는 약분하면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서 높이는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야. 그럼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는 건데 지금 보면 여기서 높이는 몇 개 있어? 높이는 네 개 있지. 그 다음에 가로는 네 개. 그 다음에 세로는 네 개. 자, 그러면 사 루트 삼도 삼 루트 삼도 이 루트 삼도 몇 개씩 있다는 거야? 네 개씩 있다는 거야. 근데 모서리 길이의 합 다 더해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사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삼은 여기서 칠 루트 삼이니까 칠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삼은 구 루트 삼 곱하기 사가 돼서 삼십육 루트 삼이 되는 거네. 그러면 답은 몇 번이야? 삼 번이 되는 거지.